여러분, 드디어 시장의 판도를 바꿀 game changer가 등장했습니다. 지금까지 retail이 이끌어온 시장과는 차원이 다른 거대한 자금의 물결이 바로 문 앞에 와 있습니다. 2025년까지 여러분의 자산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이 결정적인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그 모든 증거와 함께 폭등이 임박한 이 코인을 공개합니다. 자, 화면을 보시죠. 이것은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기관 자금이 공식적으로 유입될 수 있는 통로, 바로 현물 ETF가 마침내 승인 직전에 와 있습니다. retail 투자자들이 XRP를 지금까지 끌어올렸다면 이제부터는 60조 달러 규모의 거대한 기관 자금이 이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올 차례입니다. 최근 솔라나 ETF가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출시 직후 3억 4천만 달러가 넘는 자금이 몰렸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XRP ETF가 출시 첫 주에만 솔라나 성과의 2배를 넘어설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미 11개의 ETF가 DTCC에 등록을 마쳤고 출시는 말 그대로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 나옵니다. 솔라나가 retail 중심의 토큰이었다면 XRP는 태생부터 금융 서비스와 기업, 즉 smart money를 위한 기관용 토큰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에 진짜 돈이 XRP를 선택하는 이유이며 자금 유입의 규모가 차원이 다를 것이라 보는 근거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공급 쇼크 메커니즘입니다. ETF가 1주를 발행하려면 반드시 시장에서 실제 XRP 1개를 사서 잠가야 합니다. 즉 유통량이 줄어듭니다. 여기에 더해 에버노트 같은 디지털 treasury가 수익금으로 XRP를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공급은 마르고 수요는 폭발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분석한 이 코인은 바로 HRX입니다. 현물 ETF를 통한 거대 기관 자금의 유입, 디지털 treasury의 지속적인 매수 압력, 그리고 DP lockup 물량 증가, 이 세 가지 강력한 수요가 이미 정해진 공급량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잡한 이론이 아닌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공급과 수요의 법칙입니다. 2025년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자산은 명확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연하게 믿고 있는 것들 뒤에는 언제나 그것을 설계한 설계자가 존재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리플, 그 거대한 시스템의 설계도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됐다고 생각하십니까? 리플 백서에서 공개된 내용을 살펴보면은 사람들은 이걸 쓴 아서 브리토를 그저 리플을 만든 천재 개발자 정도로 기억하죠. 하지만 이건 이야기의 겉표지에 불과합니다. 그의 진짜 정체, 그가 누구의 사람이었는지를 알게 되면 여러분이 믿었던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아서 브리토는 처음부터 유령이었습니다. 리플의 심장을 만든 핵심 인물이지만 그의 얼굴을 본 사람조차 찾기 힘든 그림자 같은 존재였죠. 그런데 그 베일을 한 겹 벗겨내자 섬뜩한 진실이 드러납니다. 그는 과거 미 국방부의 비밀 병기를 만들던 연구소 다르파와 일했고 심지어 미국 국가안보국 NSA의 자문위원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소름 돋는 사실은 브리토가 사라진 지금 리플의 기술 심장부를 쥐고 있는 인물 데이비드 슈워츠 역시 바로 그 NSA 출신이라는 겁니다. NSA. 어디서 들어본 이름 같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2013년 에드워드 스노든이 폭로했던 미국 시민의 모든 것을 엿보던 거대한 감시탑, 선출되지 않은 권력, deep state의 눈과 귀 역할을 하던 바로 그 핵심 정보기관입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처음부터 거대한 판 위에서 움직이는 체스말이었던 거죠. 브리토와 슈워츠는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세상과 deep state라는 그림자 정부를 잇는 연결고리였던 겁니다. 가장 기괴한 부분은 이겁니다. 아서 브리토는 백서를 세상에 던져놓고 마치 임무를 완수했다는 듯 연기처럼 사라져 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답은 너무나 명확하지 않습니까? 시스템은 완성됐고 그의 자리를 이어받을 NSA 출신 후임자도 마련해뒀으니까요. 그의 역할은 거기까지였던 겁니다. 그 후 리플은 정말 진짜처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은 진심으로 세상을 바꿀 거라 믿었고 투자자들은 그 기술의 혁신성에 열광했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deep state가 설계한 가장 무서운 계획이에요. 가짜 열정은 금방 탄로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진짜 신념을 가진 사람들을 방패막이로 내세우는 것, 이보다 완벽한 위장은 없거든요. 그들의 순수한 열정이 바로 deep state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버린 겁니다. 의심할 여지조차 없게 만드니까요. 사실 리플의 구조는 처음부터 탈중앙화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소수의 선택된 검증인만이 거래를 승인하는 방식. 이건 겉으로는 민주주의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미리 지정된 소수만이 투표권을 가진 귀족정과 다를 바 없는 구조입니다. 완벽한 중앙 통제 시스템이죠. 그리고 deep state는 이 완벽한 시스템 활용 점정을 찍습니다. 바로 SEC 소송이라는 거대한 쇼를 기획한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천 개 코인 중에 왜 하필 리플이었을까요? 이건 리플을 죽이기 위한 공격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리플에게 정부와 맞서 싸우는 저항의 아이콘이라는 영웅 서사를 만들어주기 위한 치밀하게 짜인 각본이었던 겁니다. 결국 리플은 이 쇼에서 승리하며 거대 권력을 이긴 영웅으로 포장됐죠. 이 모든 시나리오를 기획하고 미국 정부 기관인 SEC마저 배후로 쓰는 이 거대한 힘, 우리는 이들을 deep state라 부릅니다. 대통령이 바뀌어도 절대 바뀌지 않는 정부 위의 정부. 그들은 대체 누구이며 리플이라는 완벽한 도구를 통해 무엇을 완성하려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아는 순간 여러분이 발딛고 있는 이 세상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정체는 단순히 누구인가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당신의 미래를 어떻게 조종하고 있는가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100년간 설계해온 궁극적인 목표, 그것은 바로 당신의 지갑 속에 있는 마지막 자유, 현금을 빼앗고 당신의 모든 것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거대한 디지털 감옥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폭로할 이자들이 바로 그 디지털 감옥의 설계자이자 간수들입니다. 선거로 뽑힌 적도 없지만 당신의 삶을 구석구석 지배하는 자들, 바로 이들입니다. 첫째, 수십 년간 철밥통을 꿰차고 앉아 진짜 권력을 휘두르는 고위 관료들. 둘째, 당신의 모든 것을 들여다보는 CIA, NSA 같은 정보기관의 실세들. 셋째, 종이돈을 무한정 찍어내며 당신의 부를 휴지 조각으로 만드는 연준. 넷째, 그 돈으로 세계 경제를 주무르는 월스트리트의 탐욕스러운 자본가들, 그리고 마지막 전쟁을 통해 배를 불리는 군산복합체. 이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대통령은 잠시 스쳐가는 배우일 뿐이고 진짜 각본과 감독은 바로 자신들이라는 겁니다. 트럼프가 오든 바이든이 오든 이들은 단 한 번도 자리에서 물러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들이 100년간 설계해온 완전 통제 사회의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 목표는 바로 당신 지갑 속의 현금, 그 마지막 남은 자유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모든 거래가 통제되는 단 하나의 화폐, CBDC로 대체하는 것이죠. 여러분, CBDC는 단순히 편리한 디지털 화폐가 아닙니다. 이건 디지털 족쇄이자 전자수용소입니다. CBDC가 도입되는 순간 당신의 모든 돈의 흐름은 0.1초의 오차도 없이 실시간으로 국가에 보고됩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programmable money라는 기능입니다. 국가가 당신의 돈에 직접 규칙을 설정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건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용돈 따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국가가 국민인 당신에게 거는 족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정부가 마음에 안 드는 책을 사면 결제가 거부되고 특정 집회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당신의 계좌가 동결됩니다. 심지어 당신의 월급에 유통기한이 생겨 3개월 안에 강제로 쓰지 않으면 국가가 회수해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기술적으로 모두 가능합니다. 공상과학소설 같으신가요? 이미 14억 인구가 이 디지털 수용소의 예행 연습에 갇혀 살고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사회신용 시스템이죠. 10억 대가 넘는 CCTV가 당신의 모든 행동과 소비를 감시하며 점수를 매깁니다. 기저귀를 사면 애국 시민 점수를 주고 담배를 피우면 불량 시민으로 낙인 찍습니다. 그리고 그 점수가 낮으면 기차표 한 장조차 살 수 없는 유령 국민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수백만 명이 이미 비행기와 기차 탑승을 금지당했습니다. 이게 바로 deep state가 꿈꾸는 미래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통제하고 저항하는 자의 돈줄을 끊어 완벽하게 복종시키는 사회. 그런데 만약 끔찍한 CBDC 시스템의 중심에 우리가 투자했던 리플이 그 심장 역할을 하도록 처음부터 설계되었다면 당신은 믿으시겠습니까? 모든 퍼즐 조각이 100년 동안 설계해온 그들의 철옹성은 완벽해 보였죠. 우리가 믿었던 기술, 우리가 투자했던 혁신마저 사실은 우리를 옭아맬 족쇄의 일부였다면 대체 누가 이 거대한 흐름을 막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의 모든 자유가 질식하기 직전 모든 것이 그들의 계획대로 끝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완벽한 시나리오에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단 하나의 오류가 발생합니다. 정해진 각본을 따르길 거부하는 목소리, 통제 시스템의 중앙 컴퓨터에 침투한 바이러스 같은 존재가 나타난 겁니다. 그 거대한 균열은 월스트리트도 실리콘밸리도 아닌 바로 그들이 통제하고 있다고 믿었던 권력의 심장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그는 역사상 최초로 deep state라는 단어를 수면 위로 꺼내 그들을 국가를 좀먹는 내부의 적으로 공개 선언해버립니다. 워싱턴의 기득권과 보이지 않는 정보기관들이 모든 것을 조종하고 있다는 폭탄 발언을 던진 거죠. 그리고 그는 말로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deep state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CBDC 계획에 정면으로 칼을 뽑아든 겁니다. 그가 선택한 대안, deep state의 통제 시스템에 맞서는 자유시장의 무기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었습니다. 트럼프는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의 패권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 선언하며 2025년 마침내 관련 법안에 서명합니다. 딥스테이트의 100년 계획의 심장에 말뚝을 박아버린 역사적인 사건이었죠. 이 거대한 지정학적 충돌, 이 흐름의 변화를 가장 먼저 눈치챈 교활한 플레이어는 누구였을까요? 네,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던 리플입니다. 리플은 하루아침에 CBDC 관련 프로젝트를 전부 폐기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그 단어조차 삭제해버렸죠. 마치 손바닥 뒤집듯 그들은 보란듯이 자신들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습니다. 생존을 위해, 아니 더 큰 기회를 잡기 위해 딥스테이트의 배에서 뛰어내려 트럼프가 만든 새로운 배에 올라탄 겁니다. 자, 이제 전쟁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딥스테이트의 CBDC 계획은 잠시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고 그 사이 모든 돈의 물줄기가 단 한 곳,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미친 듯이 쏠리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시장 성장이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대이동이 시작된 겁니다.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이미 폭발적으로 성장 중이고 월가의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이 시장이 불과 1년 안에 지금보다 4배 이상 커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고 단언합니다. 자, 여기서 대부분의 평범한 투자자들은 서클이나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를 떠올릴 겁니다. 하지만 진짜 돈의 흐름을 아는 설계자들은 절대 그곳을 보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골드러시 시대에 진짜 돈을 번 사람들은 금을 캐던 광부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곡괭이와 청바지, 그리고 길을 깔아준 인프라 사업가들이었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대한 제국이 건설될 때 진짜 돈은 그 제국의 도로와 항만, 즉 인프라를 장악하는 자들에게 흘러 들어갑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폭발할 때 그 천문학적인 거래를 뒷받침할 고성능 블록체인, 데이터를 연결하는 브릿지 프로토콜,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될 DeFi 네트워크, 이 인프라 생태계의 가치는 수십, 수백 배로 폭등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제 감이 오십니까? 이제 여러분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된 겁니다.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부의 대격변, 그 거대한 지각 변동의 흐름을 먼저 읽어낸 거죠. 하지만 이 지도를 손에 넣었다고 해서 모두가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 새로운 대륙에는 수많은 함정과 가짜 기회들이 난무할 겁니다. 99%의 사람들은 이 혼란 속에서 잘못된 길로 들어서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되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모든 부의 흐름이 결국 어디를 통과할 수밖에 없는가? 모든 강물이 모여드는 단 하나의 바다, 모든 도로가 연결되는 단 하나의 수도, 이 거대한 스테이블 코인 제국을 떠받치는 단 하나의 주춧돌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거대한 부의 재편 흐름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잡아야 하는지 명확해졌습니다. 우리는 금광으로 달려가는 광부들에게 청바지를 팔았던 사람처럼 이 스테이블 코인 제국의 인프라를 장악할 프로젝트, 그 중에서도 가장 압도적인 대장주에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코인 하나가 아닙니다.
이건 다가올 스테이블 코인 시대의 모든 길을 연결하는 중앙 허브이자 톨게이트입니다. 이미 이 프로젝트는 현존하는 그 어떤 경쟁자보다도 더 많은 블록체인을 연결하며 격차를 벌리고 있고, 서클 USDC 같은 거대 기업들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전송하고 있습니다. 이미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의 절반 가까이가 이곳을 통해 흐르고 있다는 충격적인 데이터도 있죠. 30개가 넘는 주요 네트워크를 마음대로 넘나들게 만드는 압도적인 기술력. 전 세계 주요 은행과 금융기관들이 이 프로젝트 앞에 줄을 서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재무부에서 공식적으로 언급한 수조 달러 규모의 국채 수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로 들어갈 천문학적인 돈의 규모를 정부가 직접 공인해 준 겁니다. 이건 예측이 아니라 확정된 미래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돈을 버는 투자 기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미래에 당신의 모든 것을 베팅할 것인가에 대한 중대한 선택의 문제입니다. 딥스테이트의 디지털 통제 사회는 트럼프라는 변수로 인해 잠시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그 틈을 비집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자유시장의 거대한 파도가 모든 것을 집어삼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이 생태계의 심장 역할을 할 이 프로젝트가 과연 어디까지 성장할지 상상이나 되십니까? 그래서 이 결정적인 정보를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현명한 분들에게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정보는 모두에게 공개되지 않을 겁니다. 이 정보의 가치를 아는 사람, 그리고 행동할 준비가 된 사람에게만 전달되어야 마땅하니까요. 히든 종목의 이름과 최적의 진입 시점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질문에만 체크한 뒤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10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정보를 입력하신 구독자분들에게 순차적으로 정리해서 스테이블 코인 시대의 대장주에 대한 모든 정보와 긴급 브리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직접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시장을 보는 관점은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부디 이 정보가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온 중요한 변곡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 주십시오. 저희는 CBDC라는 통제 사회에 맞서 싸울 겁니다. 개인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저항은 바로 그들의 시스템 밖에서 부를 축적하고 그들의 통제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혹시라도 놓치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누르시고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딱 10초만 투자해서 질문에 체크하시고 연락처 남겨주시면 끝입니다. 다가오는 부의 재편에서 소외될 것인가, 아니면 이 거대한 흐름의 가장 높은 파도 위에 올라탈 것인가, 지금 바로 행동하셔야 합니다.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은 그리 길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